자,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강산입니다. 예, 목이 맛이 가더라도 방송은 해야 되겠고, 어, 오늘 전한길에 대한 징계가 있었죠. 경고래요, 경고. 예. 저는 탈당 권유 나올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왜 그러냐? 전한길은 얘가 존재하는 이유가 뭐야, 지금 현재? 소소하게 터지는 슈퍼챗, 소소하게 들어오는 계좌 후원, 요게 목적이거든. 그러니까 하루라도 계속 방송해가지고 그 새로 나머지 기존의 밥그릇들 싹 다 자기 걸로 만드는 작업을 하고 있는 거예요. 걔가 윤석열에 대해서 뭐라 뭐라 그렇게 할 표현은 없지. 예. 저는 경고가 아니라 탈당 권유로 봤는데 탈당 권유도 아니고 경고가 나왔죠. 예. 그리고 그 당사 일 층에서 엘리베이터 앞에서 김문수가 있는데 전한길이 가서 했던 얘기는 야, 장동혁 된다, 장동혁. 김문수 면전 앞에서. 예. 장동혁이가 당대표가 돼버리면은 김문수는 개털되는 거 아니야. 예. 날아가는 거 아니야. 그 거기 뭐 당사 지키겠다고 당원들 지키겠다고 했던 거 그거 싹 그 잠자는 시간에 새벽에 어? 거기서 그거 한 게 없어지는 거 아니야. 전한길 몇 마디에. 예. 자, 김문수가 당대표 될 것인가 아니면 장동혁이 당대표 될 것인가 그러는데요. 어, 둘 중 한 명이죠. 어, 저는 김문수로 봐요. 음, 김문수를 보는데 장동혁이 되든지 말든지 당에 희망이 없죠. 당대표 어떤 인물을 뽑았을 때 당의 방향성과 미래에 대해서 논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게 전혀 보이지가 않는다면은 전당대회 할 필요가 없다고 했잖아. 그쵸? 어, 제가 말하고 싶은 거는요. 원래도 강산이가 보고 있었던 거는 전한길 자체가 지금 현재 날뛰고 있는 거, 어, 거기서 말씀드리고 싶은데 전한길이 내각제 개헌파라고 했잖아요. 보수 우파 진영에서. 그쵸? 그 전한길을 예, 지금은 더 필요하다고 판단하는 게 내각제 개헌파예요. 예, 그래서 경고를 준 거라고 전 보고 있는데, 아니 지금 달려도 상관없다니까. 예, 전한길 이용 가치는 필요가 없어요. 어차피. 음, 나는 그래서 맨 처음에 저거는 징계로 탈당 권유가 나오기 때문에 전한길은 소소하게 먹는 계좌 후원과 소소하게 터지는 슈퍼챗으로 고올로 인생을 살아가는 그 정도밖에 안 된다라고 했는데 아직도 전한길이 이용 가치가 있다고 보고 경고에서 머무르고 끝냈습니다. 예. 전한길 말 몇 마디에 지금 현재 국민의힘 당대표가 누가 되냐 이러고 있죠. 이게 예전에 그때랑 똑같아요. 황교안 때. 무슨 말이냐면은 일개 유튜브가 당의 어떤 방향성이나 당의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되는 위치에 유튜브가 입김 불어가지고 자기가 원하는 결과물이 나오도록 하는 거. 어, 요거죠. 에, 그거잖아 지금. 에, 제가 바라보고 있는 관점에서 이천이십 년도 황교안 때 그때와 지금 이천이십오 년 에, 지금 에, 장동혁이면 장동혁이고 김문수면 김문수고 이때가 똑같아요. 에, 다만 이 입김 부는 유튜버가 신혜식에서 정강, 전한길로 바뀐 거죠. 예. 그 여러분들 제가 하나 딱 얘기해 줄게요. 전한길은요 쩌단길이에요. 쩌단길. 예. 예, 뭐 망한 길이라고 얘기하는데 전한길로 가면 망한 길이죠. 예. 근데 걔는 쩐이에요. 쩐. 예. 쩐이라고. 쩐을 위해서 살아온 사람이야. 예. 그러니까 지금 하고 있는 작업이 뭐냐? 걔가 남의 밥그릇 자기 밥그릇 만드는 거에 집중하고 있는 겁니다. 원래 윤석열은 윤통이라 그러잖아. 그 돈통이거든. 예. 신혜식 돈통은 깨졌잖아. 이제 누가 신혜식 방송 봐. 어? 윤억에 나온 사람들 윤석열 지키기 위해서 모였는데 걔는 윤석열 지키는 것보다 자기 호주머니에 돈 들어오는 거 거기에 집중한 거 아니야. 그리고 윤석열을 팔았잖아. 그것도 이재명한테. 예. 그 신혜식 압수수색 당할 때 핸드폰을 아버지한테 줬거든. 원래 압수수색 당하면은 자기가 들고 있는 핸드폰 빼앗겨야 되거든. 그러니까 압수수색 들어오니까 아버지한테 핸드폰 주고 자기는 없다 이렇게 한 거야. 근데 일이 돌아간 거 보고 있으니까 본인도 내란 선동으로 처벌당할 것 같아. 본인이. 그러니까 넙죽 긴 거 아니야. 공익위 신고한 게 뭡니까? 면책을 위해서 한 거 아니에요. 면책. 응? 면책이에요. 면책. 응. <clears throat> 면책을 위해서. 면책받기 위해서 윤석열을 이재명한테 갖다 바친 거고, 결국 저 서부지법 사건에서 오늘자로 해서 신혜식의 핸드폰 복제본을 해가지고 가져갔대요. 어디서? 내란특검에서요. 그러면 서부지법 폭동 사건과 윤석열 간에 그 모종의 연관이 있죠. 거기에 결정적인 증거 역할을 한 게 신혜식의 핸드폰이죠.
청와대 행정실에서 했다? 그럼 윤석열 명령이죠. 에, 다 잡아가는 거야, 걔 때문에. 그래서 뭘 윤석열을 지켜야. <laughs> 윤석열 지금 팔아먹였는데. 그러니까 윤석열 한 사람들은 누가 아군이고 적군인지를 알고 있다고. 저건 배신자잖아. 그러니까 신혜식은 이제 뭐 먹고 사나? 그 윤석열 하는 사람들이 장동혁 쪽으로 가 있거든. 그 신혜식은 윤석열 버리고 장동혁한테 가서 빨대로 해가지고 빨아먹겠다 그 전략인데, 이제 더 이상 윤석열 하는 사람들도 신혜식이 뭔 짓거리 했는지를 알고 있거든. 어. 그러니까 전한길이 나타나니까 넙죽한 거 아니야, 딴 사람들. 근데 신혜식은 지 밥그릇 지가 깼어요. 누가 이제 신혜식한테 만 원, 이만 원 갖다 주냐? 윤석열 배신했는데. 아니, 야, 한동훈 좋아하시는 분이 신혜식한테 슈퍼챗 쏘겠냐? 그것도 아니잖아. 어. 윤석열 윤석열 지키자고 했는데 윤석열을 지키기는커녕 윤석열을 배신 때리고 어, 윤석열 대통령을 감옥에 보내버린 게 신혜식이죠. 서부지법 사건은 이미 법원의 판단이 났기 때문에 윤석열한테 매우 불리한 거거든. 어. 문제는 윤석열만 집어넣는 게 아니라 윤석열 밑에 있는 대통령실에 있는 사람도 있지. 그거 핵폭탄이죠. 어. 이제는 윤석열 하는 사람들 중에서도 야, 저거 저게 진짜 배신이잖아. 그래요. 그게 배신이에요. 예. 여기는 쩐의 전쟁인데 그 쩐에서 전한 길이가 쩐한 길이잖아. 예. 돈통사수를 위해서 신혜식 밥그릇 다 가져간 것 같아. 어, 다 가져간 것 같아요. 전한 길은 쩐한 길이야. 쩐한 길. 예. 망한 길이 아니라 쩐한 길이라고 이번에는. 음. 제가 딱 얘기해 주는데요. 이 신혜식이 윤석열 대통령 배신 때린 거란 말이야. 예. 윤석열 하는 사람들, 이 사람들 믿을 수 있는 거는 그때 당시에 보수 유튜버들 윤석열 지키겠다고 하니까 그래서 돈 넣어줬는데, 아, 그거 내가 잘못했다 이래야 될 거 아니야. 빨리 신혜식한테서 그 돈 회수 받으시기 바랍니다. 예, 돈 돌려줘야 돼요. 돈 돌려달라고 하면 돈 돌려줘야 돼요. 왜 그런 줄 아세요? 유효기한이 몇 년이냐? 오 년인가 그래요. 예. 내가 한 삼 년 전에 신혜식한테 줬다. 그거 돌려받을 수 있어요. 예, 오 년인가 그래. 그게 법인이잖아. 어, 오 년인가 그래. 여러분 잘 알아봐. 근데 돈 돌려줘야 돼요. 예. 그 돈 받아가지고 나 같으면은 내가 윤석열 만세 그런다. 그리고 요 사람 잘할 것 같다. 그러면요, 저는요, 유동규나 아니면은 그라운드 씨나 이런 분들 있잖아. 야, 유동규가 그때 당시 신혜식한테 지금 너 여기서 노래 부르 뭐하냐, 지금 빨리 막아야지 그렇게 얘기했잖아. 어, 난 유동규가 진짜라고 봐. 어, 유동규가 그때는 진심이었어. 신혜식은 돈 빨아먹기 위해서 저런 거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중에서는 빨리 정신 차려서 야 이건 아니다, 나라 새롭게 가야 된다, 얘네들 배신자들 데리고는 안 되겠다 싶으면은 신혜식한테 줬던 돈 있죠, 돌려받아가지고 유동규한테 주세요. 에, 그게 맞는 것 같아요. 그게 사회 정의이고. 그쵸? 쩐한길은 쩐이잖아, 쩐. 걔의 목적은 일 년 뒤나 이 년 뒤나 슈퍼챗이에요. 계좌 후원이라. 그 빨간색 터지는 슈퍼챗 거기에 맞들린 겁니다. 그래서 매일같이 방송하고, 그러니까 윤석열 살아있어야 될 거 아니야. 제가 말하잖아요. 윤석열의 진짜 돈통은 김계리 돈통, 전한길 돈통, 이 두 가지밖에 없다고. 그 두 가지가 진짜 돈통이고 나머지는 다 가짜라고 보시면 돼요. 예. 오케이? 어. 이해되시죠? 어. 저는 쩐한길이가 경고가 나올 줄은 몰랐으나 경고가 나왔다는 거는 이 내각제 개헌파가 쩐한길을 앞장 세워가지고 광화문 모을 때까지는 이용하겠다 요 소리거든. 예, 저는 아 그걸까지 필요 있냐, 전한기제 다 썼는데. 어. 어, 야 생각해보니까 신혜식 얘가 김건희를 지키자는 또 그건 또 안 하잖아. 어, 김건희 지키자 안 하잖아. 어. 정말 나쁜 사람이죠. 예. 알아서 하세요 여러분들. 여기서 그만두겠습니다. 감사합니다.